옷 입기, 티셔츠 입기. 옷을 입거나 벗을 때 몸을 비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몸통 균형이 약할 경우 휠체어나 팔걸이가 있는 의자를 사용합니다. 헐렁하고 신축성 있는 옷이 입기 편합니다. 평평한 곳에 앉습니다. 티셔츠를 무릎 위에 올려놓고 등 쪽이 보이게 둡니다. 마비 측 팔을 소매에 넣어 겨드랑이 쪽으로 올립니다. 비마비 측 팔을 소매에 넣습니다. 비마비 측 팔로 티셔츠를 잡고 머리를 넣습니다. 옷을 정돈합니다.